네, 잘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죠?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세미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Dynamic Fault Tree Analysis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 Dynamic Fault Tree Analysis만 설명을 드릴 건 아니고, 요거를 하기 위해서 뭐 필요한 몇 가지 제반 사항들에 대해서도 함께 다루려고 합니다. 그래서 파트 1, 2, 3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시간은 한 제 생각에 tutorial까지 해서 한 1시간 정도 소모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먼저 그러면은 이제 Dynamic Fault Tree Analysis가 뭔지를 알기 전에 Fault Tree Analysis가 뭔지부터 이제 알아야 되는데, 아마 뭐 석사를 하시거나 이제 학부를 하실 때 그 Fault Tree Analysis에 대해서 간단하게 뭐 소개를 듣거나 뭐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Fault Tree Analysis라고 하는 게 쉽게 설명을 하자면 뭔가 우리가 뭐 시스템을 디자인을 할 때 뭔가 시스템이 복잡해요. 근데 이 복잡한 시스템이 뭐 고장이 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 고장이 나는 원인들을 파악하는데 좀 도움을 받기 위해서 만들어진 방법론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그리고 이제 그 모양이 이렇게 이제 트리처럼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해서 tree analysis라고 하고, 그리고 우리가 고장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찾아서 식별하고 그 원인을 고쳐간다는 관점에서 이제 fault tree analysis라고 부르고, 한국어로는 이제 결함 트리 분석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예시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면은 우리 배에 뭐 많은 뭐 장비들이 있지만 뭐 fire fighting system, 뭐 fire protection system이 있다고 네, 보면 그 만약에 화재가 났어요. 화재가 났을 때 이 fire protection system이 잘 작동을 하면 좋은데 고장이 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정성적인 평가를 하면 왜 고장이 났지? 그래서 이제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아, 이게 고장 났나? 저게 고장 났나? 이렇게 하면서 원인을 찾지만 이 fault tree analysis는 우리가 반정량적 위험도 평가라고 부르거든요. 완전히 정량적 위험도 평가라고 부르기도 좀 애매하고 정성적 위험도 평가라고 부르기도 좀 애매해서 한 그 뭐 half 예, quantitative risk assessment라고 부르는데, 그 이유는 이제 우리가 이 식별하는 그 이 fail mode를 조금 더 그 체계적이고 systematic하게 접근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에 고장 나는 그 고장률 같은 것들을 같이 고려를 해서 전체 시스템이 어느 정도 range로 이제 고장이 나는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요런 우리가 만든 이제 fire fighting 시스템이 고장이 날 확률을 요렇게 이제 top-down 형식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거죠. 그러면 이게 고장이 났는데 왜 작동을 안 할까? 뭐 첫 번째 이유로는 뭐 fire detection 시스템이 작동을 안 했기 때문이다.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water 예, 그 deluge 시스템, 그러니까 fire 펌프죠. 펌프가 작동을 안 해서 이 fire protection이 fail을 했을 거다. 그러니까 이게 작동을 안 하거나 이게 작동을 안 하거나 둘 중에 하나라도 작동을 안 하면 fire protection이 fail 하니까 이렇게 OR 게이트를 쓰는 거죠. 그죠? 둘 중에 하나라도 안 되면 안 된다. 그게 이제 OR 게이트의 목적인 거고, 그죠? 그리고 그러면 fire detection 시스템이 왜 fail을 하느냐? 또 이제 breakdown을 하는 거죠. 그거는 smoke detection이 작동을 안 해서 아니면 heat detection이 작동을 안 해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점이 smoke detection이나 heat detection 둘 중에 하나만 작동을 해도 fire detection은 작동을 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라도 작동을 하면 이제 오케이이기 때문에 요거는 AND 게이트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요것도 fail하고 요것도 fail을 해야지 비로소 fire detection 시스템이 fail을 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제 요런 경우에는 이제 AND 게이트를 쓴다. 반면에 이제 그러면 이거 이제 water 그 deluge 시스템, 그러니까 요거 발사하는 거, 얘는 왜 fail 하느냐? 뭐 펌프가 fail했기 때문에 아니면 뭐 노즐이 막혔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 둘 중에 하나라도 발생하면 요 deluge 시스템이 이제 작동을 안 하겠죠. 그래서 요런 경우에는 이제 OR 게이트를 쓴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먼저 우리가 상위의 문제점들을 가지고 breakdown해서 어떤 문제점들이 이렇게 low level에 있는지를 보고 그 각각의 고장의 관계성을 OR 또는 AND 게이트로 만들어내서 전체 그 관계를 이렇게 하나의 그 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을 하는 게 fault tree analysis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꼭 그 우리 OR 게이트나 AND 게이트만 쓰는 게 아니라 뭐 이런 exclusive OR 게이트나 뭐 priority, 뭐 AND 게이트, 뭐 inhibit 게이트, 뭐 이런 등등의 다양한 이 모듈들도 사용을 하거든요. fault tree analysis에. 근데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게 AND 게이트, OR 게이트 요거 두 개가 가장 핵심적으로 사용이 되고요. 다른 게이트들은 우리가 시스템이 뭔가 좀 시퀀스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A가 작동을 해야 뭐 B가 작동한다. 뭐 A가 고장이 꼭 나야 뭐 B가 하는데 이런 조금 복잡한 그 컨트롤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는데 이런 것들은 제가 지금 당장은 우리가 쓸 일이 없기 때문에 뭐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좀 디테일한 뭐 전자장비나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 다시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 fault tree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특정 시스템에 대해서. 그럼 이거 가지고 뭐 하느냐? 결국은 이 아까 이제 예제를 들자면 fire protection 시스템이 고장이 날 확률이 도대체 얼마가 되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보는데 큰 도움을 주는 거죠. 그래서 요런 이제 트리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리고 이제 제가 소개하고 싶은 이제 몇 가지 용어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로 중요한 용어가 cut set라는 용어인데요. 이 cut set가 뭐냐면 이 top 이 문제점이 발생을 하게 하는 그 이벤트의 목록들을 이렇게 list up을 하는 작업이 이제 cut set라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최소 cut set는 이제 그 최상의 이벤트가 발생하기 위한 이제 최소한의 이제 필요 충분 조건들의 리스트다라고 보면 되는데 조금 어렵죠, 그죠? 예, 제가 예제를 그 다음 페이지에 갖고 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자, 이 top 요 일이 발생하기 위해서 이게 발생하기 위해서 발생해야 되는 하위 이벤트들이 혹시 어떤 것들인지 보이시나요? 예를 들어 A가 만약에 고장이 나요. 그러면 top 이벤트가 일어나겠죠. 왜냐하면 이게 OR이니까. 그죠? 그래서 A는 최소 cut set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A가 고장이, 쉽게 말하면 A가 고장나면 무조건 top 이벤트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모델에서는. 그죠? 그러면 이제 좀 내려가서 만약에 B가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 B가 일어나면 top 이벤트가 일어날까요? 다른 것과 상관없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일어나겠죠. 왜냐하면 이게 고장나거나 이게 고장, 그러니까 B가 만약에 고장나거나 이제 요거 같은 게 C가 고장나거나 B가 고장나거나 D가 고장나거나인데 만약에 B가 고장이 났어요. 그러면 얘도 죽고 얘도 죽잖아요. 그죠? OR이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이 이벤트가 일어나겠죠. 그죠? 그러면 이 이벤트가 일어나면 top 이벤트가 일어나게 되니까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B도 그쵸. 이제 최소 cut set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되나요? 그쵸? 한번만 다시. B가 일어나면 이 이벤트가 일어나고, 그죠? B가 일어나면 이 이벤트가 일어나는데 이 이벤트도 1이라는 이벤트도 일어나고 2라는 이벤트도 일어나니까 요게 AND잖아요. 그죠? 1도 일어났고 2도 일어났으니까 G1은 당연히 일어나겠죠. 그죠? 여기서 A가 일어나거나 G1이 일어나면 OR이니까 둘 중에 하나라도 일어나면 top 이벤트가 일어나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B가 일어나면 top 이벤트는 무조건 일어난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또 이제 C, D가 같이 이벤트가 일어나는 경우도 똑같이 일어나겠죠. A 1번 이벤트 일어나고 2번 일어나니까 같이 일어나면 G1도 일어나고 G1이 일어나면 top 이벤트가 일어난다. 그래서 최소 cut 세트는 A, B, C, D. 그러니까 A가 고장나거나 B가 고장나거나 C, D가 동시에 고장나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 이벤트가 일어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이 A 이벤트가 단일 고장에 의해서 전체 시스템을 마비시킬 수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뭐 이게 별도의 뭐 시스템을 하나 더 달아서 뭔가 그 뭐 OR 게이트 같은 것, 아, AND 게이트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뭐 보완을 한다든지 뭐 이런 작업들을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그죠? 네, 이해가 되셨기를 네, 바랍니다. 뭐, 잠시만요. 어이구, 못 꺼졌지. 네. 자, 뭐 요거는 그 뭐 요런 것들을 우리가 실제로 요렇게 뭐죠, 이제 집합 개념으로 이제 표현을 할 수 있죠. 뭐 top 이벤트는 뭐 A가 일어나거나 뭐 B가 일어나거나 CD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면 되고 여기에다가 이제 probability를 딱 붙이면 이 top 이벤트가 일어나는 probability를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같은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저희가 이 그 fault tree analysis를 할 때 요런 이제 집합들을 사용을 해서 이제 계산을 하게 되는데 그 계산을 할 때 뭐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우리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이제 분배 법칙이라든지 이게 그 멱등 법칙, 그다음에 이제 흡수 법칙 뭐 이런 것들이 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probability theory에서도 아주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 우리가 확률 계산을 할 때 이런 그 집합들을 좀 자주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 뭐 요거는 이제 그 요 모델을 이렇게 우리가 집합 개념으로 가지고 와서 약간 수학적으로 풀어보면 이렇게 된다는 내용인데요. 뭐 크게 자세하게 아실 필요까지는 없지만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요 top 이벤트가 일어나게 되는 게 A가 일어나거나 A가 일어나거나 B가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OR 게이트잖아요. 그럼 OR 게이트는 합집합이에요. 왜냐면 그 그쵸? 이게 일어나도 되고 이게 일어나도 되니까. 그쵸? 맞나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G1, 요게 일어나는 거는 뭘까요? 요거는 요 B, 요게 이제 OR 게이트니까 B랑 C랑 같이 일어나는 합집합, 그다음에 B랑 D랑 일어나는 합집합의 AND는 이제 교집합. 그죠? 요렇게 되는 게 요 식이다. 그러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OR 게이트는 합집합으로 이렇게 변환이 되고 AND 게이트는 교집합으로 변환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쭉쭉쭉쭉 풀어보면 요거 이제 뭐 분배 법칙으로 풀고 네, 요거 이제 정리하면 요런 식으로 되고 마지막에 이제 G1은 이제 B, C 합집합에 D 교집합 요렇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top 이벤트는 G1에다가 A를 이제 합집합한 거니까 이제 요렇게 되는 거죠. 그죠? 여기다가 이제 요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요거를 우리가 다시 확률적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바꾸면 A 이벤트가 이제 발생한다는 게 A가 고장이 난다는 거잖아요. 이 A가 고장 나는 거는 1 마이너스 뭐 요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그다음 B는 1 마이너스 probability B, 그다음에 CD 요건 교집합이니까 1 마이너스 뭐 CD 요렇게 되는데요. 요걸 조금 더 제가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1 마이너스 그 FA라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게 1 마이너스니까 얘는 고장날 확률이거든요. 그래서 1에서 고장날 확률을 빼는 거는 고장이 안 날 확률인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리고 요거는 1 마이너스 그 probability B는 B가 고장이 나지 않을 확률인 거죠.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요게 고장날 확률이니까 1 마이너스는 고장이 안 날 확률이고 얘네들은 이제 같이 고장날 확률, 그러니까 A랑 B가 두 개 다 고장이 나는 경우는 이제 곱하기 개념이잖아요. 그죠? 곱하기를 한 거는 고장이 나는 건데 거기서 1 마이너스라는 거는 B, C가 동시에 고장이 나지 않을 확률이 되는 거죠. 이거를 우리가 바꿨으면 RA, RB, RCD라고 하는데 이 R이 뭐냐면 reliability라는 뜻이에요. reliability는 얘가 잘 작동할 수 있는 확률인 거죠. 이해가 되나요? 고장날 확률에 1 마이너스 고장날 확률은 reliability 확률이다. 그쵸? 그러면 다시 여기를 돌아가 보면 이건 reliability 레벨에서 1을 빼는 거니까 고장날 확률이 되는 거죠. 맞죠? A의 reliability와 B의 reliability와 C의 reliability를 다 합산한 거에 1을 빼면은 그럼 고장날 확률이 되는 거죠. 맞죠?
이해가 될까요? 네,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일단 개념적으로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용어들이 자꾸 헷갈려서 그렇거든요. 이 probability 다시 한 번만 정리하면 이 probability는 그 고장에 대한 probability, R은 reliability, 그러니까 고장이 나지 않을 것에 대한 확률이다. 이 정도만 네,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런 개별 그 부품들이나 시스템의 고장률을 알고 있다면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했던 프로세스를 통해서 당연히 이 top 이벤트의 고장률을 계산할 수 있겠죠. 그죠? 예를 들어 제가 뭐 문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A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뭐 0.1이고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뭐 0.2다. 그리고 C 사건은 뭐 0.05, D 사건은 뭐 0.05다 라고 하면 그러면은 우리가 앞에서 이제 쭉 그 저 뭐죠? 그 집합으로 알아봤던 요 방법들을 쓰면 요거를 이렇게 바꾸면 1 빼기 A가 일어날 확률, B가 일어날 확률, C, D가 일어날 확률들의 이제 합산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A가 0.1이니까 1-A는 0.9가 되고, 그죠? 그다음에 1-0.2는 0.8이 되고, 그다음 1- 요거 두 개 곱한 거는 네, 0.9975가 되니까 요걸 계산해 보면 top 이벤트는 0.2818이 돼요. 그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전체 시스템이 이제 고장으로 그 뭐 lead 될 확률이 28.18%다라고 보는 거죠. 이것 자체가 의미하는 게 상당히 크거든요. 첫 번째로는 아, 이 시스템 자체가 신뢰성이 뭐 60, 한 2% 정도 되는구나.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아니면은 또 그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로는 그러면 만약에 이런 고장날 확률이 이렇게 높다면 우리가 낮출 수 있는 방법도 제안할 수 있겠죠. 이 우리 그 low level의 그 component들의 신뢰성을 다 알고 있으니까. 예를 들어, 아, 이게 상당히 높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면은 뭐 B가 일어날 확률을 좀 낮춰볼까? 아니면은 조금 더 시스템을 보완을 해서 요런 것들을 조금 더 그 modify를 해볼까? 해서 다시 계산을 하면 뭔가 이게 확률이 뭐 줄어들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레벨까지 떨어뜨리게 되면 그 시스템의 안정성이 어느 정도 이제 확보가 될 수 있겠죠. 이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fault tree analysis를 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fault tree analysis가 이런 거라면 과연 dynamic fault tree analysis는 뭐냐? 이런 생각을 질문을 하시겠죠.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fault tree analysis의 시간 개념을 집어넣는 게 dynamic fault tree analysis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시간을 왜 넣는데? 라고 물어본다면 우리가 부품이 있으면 그 부품이 처음에는 굉장히 신뢰성이 높잖아요. 새 거니까. 그죠? 그래서 잘 이렇게 작동을 하다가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부품의 신뢰성이 떨어지잖아요. 맞죠? 쓰면 쓸수록 고장이 잘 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reliability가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어떤 시스템의 reliability를 계산을 할 때 이게 우리가 처음 이렇게 running하는 첫 시간의 reliability하고 100시간, 1000시간, 1만 시간을 돌렸을 때의 reliability가 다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시간에 따라서 이 reliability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는 이제 방법이 필요하고 그걸 우리는 reliability analysis라고 얘기를 하고 근데 이런 우리가 복잡한 시스템의 전체 reliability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fault tree method가 필요하고 거기에 부품의 시간에 따른 reliability를 적용을 하게 되면 그게 바로 dynamic fault tree analysis, 그러니까 time dependent fault tree analysis의 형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요 페이지에서 설명드렸던 걸 한 번 더 반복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부품을 만들면 뭐 component를 만들면 일반적으로 요런 패턴의 그 고장이 일어나게 됩니다. 요런 패턴에 이게 무슨 패턴이냐면 크게 세 가지 stage로 나누거든요. 첫 번째가 이제 burn-in period, 이게 초기 고장 기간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떤 제품을 사서 쓸 때 고장이 언제가 제일 많이 나냐면 처음에 딱 사서 얼마 안 있어서 고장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그게 지나면은 좀 안정기가 돼요. 안정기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요걸 이제 유효 수명 기간, 뭐 useful life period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쭉 가다가 요거를 이제 우리가 life expectancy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그 수명, 기대 수명이 되는 거고 이 기대 수명이 끝나는 순간부터 급격하게 이제 그 뭐죠, 고장률이 막 높아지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게 그 뭐죠? 이게 우리 그 뭐죠? 이게 욕조 모양이라 그래서 뭐 욕조 곡선이다 아니면 bath tube curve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건 그렇고, 그럼 이걸 보면 어찌 됐건 간에 시간에 따라서 부품들은 참 reliability가 변하는구나라는 걸 이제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죠. 그죠? 그 여기서 사용되는 이제 그 H라는 개념은 hazardous rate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reliability rate하고 이제 거의 반대 개념인 거죠. 얼마나 고장이 잘 나느냐 그런 거죠. 예, 이게 높은 거는 고장이 잘 났다가 고장이 잘 안 났다가 다시 고장이 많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사용한 이 람다, 얘가 뭐냐면 다음 페이지에 네, 람다는 뭐냐면 얘가 이름이 failure rate이에요. 그러니까 이 failure rate를 우리가 그 이제 오레다나 이런 그 부품 신뢰성 그 데이터 시트를 보면 부품마다 failure rate라는 게 값이 있거든요. 이 failure rate이 실제로 이렇게 막 뭐 100만 시간 돌려보고 어떤 고장들이 났는지 이런 것들을 다 recording을 해서 요것들을 종합해서 아, 이 부품은 이제 failure rate이 뭐 1%입니다. 뭐 0.5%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data book에 이렇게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이 failure rate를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뭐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대신에 이 failure rate를 우리가 적용을 할 때는 조건이 있어요. 뭐 무슨 조건이냐면 이 burn-in period하고 wear out period를 무시를 하고 얘네들을 그냥 무시해버리고 그냥 부품이 이 life expectancy 사이에서 사용이 될 때 그때 고장이 어떻게 고장이 나는 그 상수 값 요거를 이제 우리가 failure rate로 가지고 와서 일반적으로 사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거기에다가 시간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exponential을 이렇게 붙이는 거를 뭐라 그러냐면 이게 바로 reliability, 시간에 따른 reliability 레벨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요 그래프 자체가 요게 시간이 이렇게 증가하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이렇게 그래프를 우리가 그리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exponential하게 줄어드는 게 보이죠. 요게 이제 reliability잖아요. 그리고 요게 이제 time, 시간이 개념이 되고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뭐죠? 이 그 reliability가 이렇게 감소하는 그런 형태의 그래프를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 람다 값에 따라서 람다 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drop 되는 게 이제 심해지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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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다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drop 되는 게 엄청 이렇게 더뎌지겠죠.
그죠? 왜냐? 이게 뭐다? failure rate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상수값이다. 그래서 개별 부품의 failure rate 값을 알면 요걸 이렇게 적용을 했을 때 시간에 따른 reliability를 우리가 이 모델을 가지고 적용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왜 이 모델을 쓰냐면 이거는 가정이에요. 일반적으로 부품이 시간에 따라 이런 형태로 이제 고장이 날 것이다라고 하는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적인 수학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case study를 해봤는데요. 요 모델을 이제 가지고 만약에 우리가 뭐 세 가지 부품이 있는데 한 개는 뭐 고장률이 2%고 하나는 3%고 하나는 이제 5%예요. 그러니까 이제 요게 이제 요렇게 바뀌겠죠. 요렇게 5%예요. 그랬을 때 시간을 요렇게 이제 증가시키면 이 각각의 A, B, C 부품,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가 되겠죠. 부품들이 그 신뢰도가 어떻게 떨어지는지를 이렇게 이제 우리 챗 GPT를 통해서 그려줘 하니까 다 그려주더라고요. 이렇게. 자, 이제 이게 2%일 때는 이렇게 이제 시간에 따라 그 reliability가 떨어지는데 이게 3%, 고장률이 3%인 경우에는 더 급격하게 떨어지죠. 그리고 5%인 때는 더 급격하게 떨어질 거고. 그럼 요걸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 10%, 20%가 되면 뭐 심각하게 막 이렇게 막 떨어지겠죠. 그죠? 그죠? 그러면은 제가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래프가 우리한테 주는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이걸 가지고 아, reliability 레벨을 뭐 60% 이상으로 유지해야 되겠다라고 우리가 마음을 먹는다면 이 60%까지 떨어질 때의 시간을 우리가 기록을 하는 거죠. 만약에 30시간이면 뭐 그 60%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이때가 이제 부품의 교체 주기가 되는 거죠. 부품을 교체하면 어떻게 되죠? 다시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다시 30시간이 되면 떨어지고 그리고 다시 이제 부품을 교체했으니까 reliability가 올라가고 또 이렇게 30시간. 그러면은 우리가 A 부품을 이렇게 이제 60% 이상 이제 그 유지할 수 있겠죠. 그러면 maintenance plan에 every 30 hours 되면 무조건 갈아라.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걸 할 수 있겠죠. 반면에 이제 고장률이 높다. 그럼 이 주기가 더 빨라지겠죠. 그죠? 주기가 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주기가 이게 30%, 아, 60%까지 떨어지는 게 이게 20시간 미만이잖아요. 그러면 20시간, 한 15시간 되면 뭐 바꿔줘야 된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럼 교체 주기도 엄청 빨라지겠죠. 그죠?
아무튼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런 그 그래프들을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알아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이 그래프랑 요 방법을 가지고 우리가 나중에 그 Dynamic Fault Tree Analysis를 네, 그 스토리를 해볼 겁니다. 그냥 지금은 아, 신뢰성은 그 시간에 따른 부품의 신뢰성은 요렇게 계산을 하는 거구나 정도만 딱 네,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요게 이제 첫 번째 파트입니다. 잠깐만요. 제가 요거 그거 레코딩을 stop을 하고.